얘들아!
어?
네?
어?
뭐야?
다시 이곳에 왔어.
우와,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어디야?
여기 뭐야, 유령의 집이야?
아니, 여기 도어즈 저택이야. 빨리 와.
아!
에?
우와, 대박.
아.
뭐야, 테마파크야?
우와, 뭐야?
재밌겠다.
재미없을 거야, 곧도인 진짜로. <laughs>
이거만?
비 오잖아. 빨리 안에 들어가자.
아이, 비 맞으면 머리 빠지는데?
우와, 뭐야?
야, 빠질 머리가 없어, 너랑 나는.
우와.
우리 이래서 지하실로 떨어졌잖아, 엘리베이터 타고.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자,
맞아.
지하에서 시작되는 걸까?
헐, 다시 올라가야 돼?
떨어지고 있어, 우리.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면 살 수 있잖아요.
아야.
야, 이거 그냥 바닥에 납작하고 엎드리면 된대, 살려면.
엎드려?
아, 어떻게 엎드리지?
어떡해?
그럼 장기 다 파손 파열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뭐야?
앉아.
충격 흡수해야 돼.
와, 무서워!
<laughs> 뭐야, 이게?
나 벨트 하나 사도 돼?
나 죽기 싫어!
<laughs> 오!
잘해.
펑.
우와! 아, 내 갈비뼈.
오, 광산!
다리 뻔질러진 것 같아.
The mine.
요 아래에 광선이 있었구나.
The Mines.
어?
아, 얘들아, 우리가 피규어한테 도망쳤잖아, 이 엘리베이터로.
어.
네.
그렇게 떨어진 곳이 광산이었어.
우와.
우와!
뭐야? 101번째 방이잖아.
아, 100번부터
101번째 방이야!
하나야.
시작하네.
우와, 이거 타봐!
에?
타봐, 타봐!
저거 타고 가자.
저거 타고 가면 안 되나?
안 돼! 이거 반대로 갈 수 있는데?
저기가 나무 판다면은?
어?
반대로 보내서 부시는 건가?
오케이.
나무 판자를?
반대로 이거를 조절해서 보낼 수 있네. 아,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어차피 수레 무한이네. 그러면은 이렇게 밀어서 저걸 박살내고
아, 저거 부셔! 우와!
파워를 넣어야 되네. 아, 얘들아, 배터리 찾아야 되거든?
응.
아,
배터리 근데 꽤 많이 나오던데.
왜 하나도 없지?
캐비넷 뒤져보자.
아!
오오오.
아! 아!
뭐야!
나! 야!
뭐야!
나 어떡해! 나 어떡하냐고!
아, 집사람 머리에 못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laughs>
됐다, 됐다!
아, 근데 얘 너무 귀엽다. 귀엽지 않아? 애기 같아.
얘가 귀엽다고? 난 징그러워.
아니,
약간 트리니 홍보대사 같아.
와, 얘 잠시만, 가스!
죽은 사람 뭐야?
가스, 가스, 가스!
이모야, 너 아직 군대니?
빨리!
여기에다가 라이터 붙여볼까, 라이터?
<laughs>
아니야!
라이터.
야!
누가 방구 낀 것 같은데.
폭발해! 우와! 아니야!
배고파.
야!
아, 누가 방구
<laughs>
폭발해!
낀 것 같은데.
우와! 아니,
안 돼! 산산조각 났어, 멜님이!
와, 이게 되네?
이게 구현되네, 그치?
야, 내가 나 희생해서 알아냈다.
몇 년이 걸린 이유가 있어.
얘들아!
뭐야!
어!
피규어 밑에 떨어져, 피규어!
뭐야,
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피규어다! 와, 오랜만이야! 야, 나 쟤한테 이거 던져볼까, 야광?
거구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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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져봐.
야야야, 헤이! 헤이! 와! 아!
야, 어그로 안 끌리는데?
그냥 지나간다.
아, 아.
아무 반응 없어.
야, 진짜 그것까지 구현했으면 사기인데, 맞지?
그니까. 야, 누구 스크리치 있었어.
우후.
맞아.
여기 124번 있는데?
122번으로 가야 돼. 내가 할게.
야, 나 길 잃었어.
예.
122번.
찾았다.
와, 앞에 피규어다.
뭐야?
코아이! 아이고.
내가 그냥 걸어 들어갔어.
얻어지라.
미안.
괜찮아, 괜찮아.
쭈구리 앉아?
잘했어.
엄마 왼쪽으로 갈까?
왼쪽이 진짜 문이야?
아, 얘 다시 돌아온다.
좀 됐다가.
오, 둘이 현란한데?
나 완전 현란하지 타짜지.
어때? 탁, 탁.
아, 집사 똥 닦는 것 같다.
아, 뭔 소리야!
아, 뭐 할 것 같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똥 닦는 것 같지?
아, 시원하다. 마이 비데.
아, 개 싫어, 진짜.
마이비데 미쳤나봐.
들어.
이모야, 조심해라.
우와, 지나갔어, 지나갔어.
아! 가짜 문이네.
어, 누가 움직였다.
안 돼, 료미 너한테 달려가는데?
료미 먹혔다.
미안해.
나 진짜 문 10개.
아이고!
아이고, 죽었다. 이제 부활 못해.
료미 방갈됐다.
눈 있다, 눈.
아, 뭐야, 살려줘!
가짜 문 열어버렸어, 실수로.
아, 뭐야. 이모야, 가만히 있어. 이모야, 글로 뛰어. <laughs> 아니, 이모야, 글로 뛰어가면 안 돼. <laughs>
또 멜로우가 희생됐어.
이모, 하얀 거 뒤집어 쓰고 피규어한테 달려가는 거야.
아, 짱 웃겨.
근데 어그로 끌린 피규어가 멜로우를 잡아 죽였어.
<laughs>
아, 뭐야, 그렇게 된 거였어요?
개웃겨.
아니!
나 추했는데.
와, 여기 캐빈이 겁나 많네.
어.
온다.
어어, 여기 숨을 준비, 숨을 준비.
와!
나 여기, 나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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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이쪽 경로 밖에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안전해.
여기 이쪽에
여기 있어도 안전해.
어디, 어디?
여기 많아,
푸딩 여기.
캐비넷 많아.
여기 많아, 케빈님 많아.
근데 거기 캐비넷 들어가자.
여기 많아. 더 오면 많아.
들어가, 들어가. 무서워, 무서워.
아, 푸딩 때문에 너무 빨리 들어갔어.
지금!
왜 나 때문이야?
나와라.
아, 푸딩 좀 제대로 해.
나와라.
야! 너나 제대로 해. 어딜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내가 어딜 쳐다봤는데.
응?
여기 위에 끼리끼리
아, 나도 조명 하나만
아, 왜 이렇게
조심해.
있었으면 좋겠다.
킹받지, 얘?
여기 위에 끼리끼리 대놓고 있다.
길길이.
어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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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눈 찔러, 눈 찔러.
아.
그치 그치. 이제 지나와 지나와 지나와.
<laughs> 아, 저렇게 피하는 거구나.
아니, 제가 레이저 맞아서 입 벌리는데 왜 멜님이 소리를 싱크로를 하지?
<laughs>
야, 처음 보는 방이야.
이 뭐지?
뭐야?
방이 아닌데 비가 오는데?
헐. 집사형, 여기 안에 이상한 거 있어.
잠깐만 얘들아, 나 이상한 거 봤어. 이거 뭐지?
우리 위에 뭐야, 저거.
뭐야, 액체 괴물 뭐야, 액체 괴물.
오물이 끼어 있는데 그냥 가도 되겠지?
이거 응아물 아니야, 이거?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가자.
이거 치우고 가자, 치우고.
<laughs>
가자.
메꿔줄게.
우리 다 우리가 든 아이템 들고 있어.
갈까?
막 저기서 시크 나오면 웃기겠다, 그치?
Let's go.
와.
<laughs>
그니까.
맞아.
어? Flag?
전방
어?
어?
전방.
어?
야, 진짜였어! <laughs>
아이, 멜리, 거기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아, 멜! 뭐하냐? 멜 몸에서 태어나고 있어! 가자!
아, 뭐야!
잠식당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야, 이거 점프해라, 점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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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야, guiding light가 가르치는 대로
오른쪽!
점!
가.
점프!
야, 숙이고!
오른쪽에.
Guiding light가 이끄는 대로 가야 돼.
Guiding light가 이끈 대로 가야 돼. 뭐야, 여기 guiding light 없어.
또 어디로 가야 돼?
Guiding light가 없어. 어떡해!
어떻게?
아!
떨어졌는데? 안 돼!
아, 떨어지고 있어. 아!
안 돼!
개웃겨. <laughs>
와, 와, 뭐야?
우와, 카트 탔다.
에?
우와.
와, 뭐야?
뭐야, 이거 숙여야 돼, 숙여야 돼, 숙여야 돼, 숙여야 돼.
와, 뭐야, 이거?
아! 아이고, 아이고.
Guiding light 알아. 왼쪽, 왼쪽.
짱 재밌다.
숙여, 숙여, 숙여.
왼쪽!
나 실수로 왼쪽으로 못
<laughs>
료미 오른쪽으로 갔다 죽었어.
갔어.
료미 죽었어.
나 실수로 왼쪽에게 못 갔어.
오케이. 아, 긴장돼야 미치겠어.
하고.
<laughs>
와, 나 무서워!
왼쪽.
야.
왼쪽!
아! 안
와,
아!
보여, 안 보여.
롤러코스터!
어우.
어떡해!
완전 재밌잖아, 이거.
오른쪽.
재밌어.
아야야야.
내 화면 보여?
어?
어, 보여.
응, 보여.
와, 또 롤러코스터!
어.
재밌어 보여.
와, 떨어진다!
우와! 왼쪽!
와. 안 돼, 진짜 보스전 진짜.
왼쪽! Guiding 하늘색 반짝이가 있어.
나는 왜 그 guiding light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정면인데. 아, 잘못 왔어. 어떡해, 어떡해.
그러면?
<laughs> 진짜 발버둥 치는 거 짱 웃겨.
료미 죽어야지, 그럼.
아, 잘못 왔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진짜 발버둥 치는 거 짱 웃겨.
죽어야지, 그럼.
어.
푸딩, 일로 와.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추추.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너.
오빠 추추가 나 또 봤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야, 내가 피규어 유인해줘?
이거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어? 밴드 있어서 먹었어.
푸딩, 푸딩, 나 서서 갈게. 일로 와. 푸딩 서서 와, 서서 와.
뛰어, 푸딩아, 뛰어, 뛰어!
<laughs>
야!
으아!
그렇게 갑자기 뛰면 어떡하냐고.
엄마야.
나는 말하고 뛰었다.
아, 말하고 뛰면 괜찮구나.
에, 이상한 거 배웠잖아.
얘들아, 나 그거 하게 해줘.
뭐?
시크 목욕하게, 샤워하게
어?
그래, 알겠어.
해줘. <laughs>
<laughs> 아우, 잼민이.
나도 할래. 시크 샤워.
안녕.
으아, 너무 힘들어.
다 같이 시크 둘러싸고
우린
야, 너
있어.
갈게.
왜 같이 있냐?
<laughs>
안 돼! 베놈이다, 베놈!
위에서 액체 괴물 떨어진다.
아야, 우리 왜 이렇게 아련하게 쳐다보고
<laughs> 대놈.
와, 어둠의 결혼식.
있냐?
빰빰빠밤.
<laughs>
아, 안 돼.
와, 가자.
가자!
도망쳐!
진짜 싫어.
우리 사이에서 시크가 태어났다.
파이팅!
도망쳐.
으아!
점!
호!
진짜 싫어.
너무 싫어.
진짜 싫대.
왼쪽!
문 열려라, 이요.
점프!
진짜 싫어.
앉아!
진짜 싫어.
뛰어!
어씨, 뭐야.
정면!
볼이 한 박자 늦게 떨어지네. <laughs>
아, 오른쪽!
어허.
어, 오른쪽, 오른쪽.
으아,
점!
점!
진짜 싫어. 아.
점!
점!
누구 죽었어?
안 돼, 언제까지 뛰어가야 돼?
정면!
야.
점!
나 실제로는 이렇게 못 뛰어. <laughs>
<laughs> 45.
그니까. 나 무릎이 다 나가버려,
145.
자,
도가니가.
진짜.
어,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자, 이제 뛰고!
으아.
카트, 카트.
와!
야, 카트! 숙이는 것도 해야 돼.
카트 싫어.
숙이는 것도 너네.
카트 싫어.
아, 숙이는 거 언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
좁은 틈 있을 때. 좁은 틈
처음에 바로 숙여.
오케이.
146.
아, 푸딩 박았나봐.
안 돼, 푸딩이. 야, 이래서 피를 다 채우고.
왼쪽! 왼쪽!
<laughs>
숙이고!
으아.
재밌다.
148.
<laughs>
으.
와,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
이거 타는 거 재밌다. 그니까.
오른쪽!
오른쪽!
숙이고!
숙여!
으아.
저기가
아니, 저걸 저렇게 빽빽 소리 질러야 돼?
으아, 도착했다!
끝났다!
뭐야, 도착했는데?
시끄러워 죽겠어.
도착했다!
49번.
바로 그 달리는 거 있지 않나?
어.
아, 뭐야, 이거 또 해야 돼?
아!
이거 타고 계속 가야 돼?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뭐야?
투덜이.
뭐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투덜이 어디서 나오니?
그냥 일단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앞으로?
우와.
도망쳐!
도망쳐!
아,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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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껄껄이 껄껄이 투덜이.
길길이 겁나 커!
이거 어떻게 가? 길 어디로 가야 돼?
됐다.
우와, 우와, 터졌어!
오케이.
우와!
<laughs> 나, 내
와!
우와!
동댕이 쳐졌어, 내 동댕이.
와, 내 동댕이 쳐졌다.
와, 귀여워 너네.
어디로 가야 돼?
끝까지 직진, 끝까지 직진!
와.
으아.
우와, 왔다!
너무 귀엽다.
살았다.
와. 우와!
눌러, 눌러.
야! 와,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진짜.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다 살아서 왔냐? 미쳤다.
나 죽었는데 왜 다 살았대?
우리 4명밖에 못 살았어? 아닌가? 뭐야?
야, 이거 왜 F까지 있냐?
아니, 사람이 많으면.
뭐야?
이 동굴에서 만나면 빼박 죽겠는데? 와!
그래?
와!
왜 그래? 왜 저래?
<laughs>
어, 거기
<laughs>
와!
뭐 있어?
저기 온다!
왜 그래?
온다, 어떡해!
사장님, 어떻게?
도망쳐!
뭐가 없는데?
못 올라간다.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니, 왜 끼운 거야?
쟤도 안 와, 쟤도 안 와.
아, 아, 그게.
어.
아!
왔네.
엄마, 그지, 그지.
<laughs>
엄마를 왜 찾아? <laughs>
안 죽었어, 진짜.
어, 바로 앞에 소리 난다. 그지?
엄마! 엄마! 다 태어난 신생아인 줄.